안녕하세요. 모델 박성진입니다. LeFrancophile 생김과 동시에 인터뷰를 같이 하게 되는데 시작을 같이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프랑스 한인 커뮤니티가 많이 열악하다고 알고 있는데 르프랑코필로 인해서 많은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되도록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모델 한노마입니다. 지금 파리에 있는데 Francophile 이제 얼마 있으면은 이 포털 사이트가 생기게 돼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나 문화적인 측면에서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는 포털 사이트가 될 것 같고, 쉽게 사람들이 찾을 수 있는 그런 포털 사이트가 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화이팅입니다.
이번에 프랑코필에서 한국과 프랑스의 어떤 좋은 콘텐츠가 만들어져서 상당히 응원하고 있고요. 여러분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
이번에 프랑코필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작가 안다빈인데요. 프랑코필이 아무래도 한국과 프랑스 그 문화 교류에 많이 기여를 해주고 있는 걸로 제가 많이 들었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르 프랑코필의 창간을 축하하고요. 2014년 새롭게 창간하니 더 좋네요. 프랑스의 한국의 많은 아티스트들과 뭐 배우들, 심지어 가수들까지 많이 많이 소개됐으면 좋겠고요. 르 프랑코필이 유럽에서 한류 문화를 전하는 그 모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 르 프랑코필 화이팅!
Pour toute Francophile. Je vous souhaite un joyeux fin d'année. À bientôt.